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더 풍성한교회 구용본 목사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셨고 이 어린 나귀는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마가복음 11장 9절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태어나셔서 33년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30살부터는 천국 복음을 전하고 다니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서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 가까이 베다니라는 마을까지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곳에서 두 명의 제자들을 불러서 건너편에 가면은 한 번도 사람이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새끼가 묶여 있으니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나귀 새끼를 가지고 갈 때 어떤 사람이 왜 가져가냐고 물어보면은 주가 필요로 하십니다라고 얘기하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건너 마을로 갔습니다. 건너편 마을에 갔는데 신기하게도 진짜 한 번도 사람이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새끼가 묶여 있었어요. 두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처럼 나귀 새끼에 묶여있던 끈을 풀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있던 옆에 사람이 이렇게 외칩니다. 아니 왜 다른 사람의 나귀를 풀어가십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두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주가 필요로 하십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요 아주 웃으면서 아 그러면 가져가세요라고 허락하고 두 제자들은 아주 신기한 듯이 예수님 말씀처럼 된 것이 아주 신기해서 그 나귀 새끼를 끌고 예수님한테 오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타실 수 있게끔 그 나귀 새끼 위에 자신의 겉옷을 올리고 예수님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자, 이 사실을 알고 있던 많은 사람 무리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반깁니다. 그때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땅에 깔고 예수님은 그 겉옷이 깔려있는 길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들어가시고 계셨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나무 가지를 꺾어서 예수님을 막 환영하고 찬양합니다. 마치 이 모습은요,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올 때 하는 모습과 같은 모습이었어요.
근데 그리고 또 우리 다른 사람들은 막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예수님을 아주 환영하고 찬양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모습은요, 구약 성경에 스가랴가 기록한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 그대로였어요. 자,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셔서 예루살렘에 오시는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시는 이 모습은요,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위하여 오신 메시아라는 것이 증거되는, 증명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왔으니 모두 다 나를 따르라, 나를 섬겨라, 이렇게 거만한 모습이 아니고요, 어린 나귀를 타고 아주 초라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 예수님은 우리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천국의 복을 받은 친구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아직 나는 천국의 복을 받지 못했다고요? 괜찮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을 믿느냐고요? 예수님 믿는 방법 간단해요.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목사님이 하는 기도를 따라하면 돼요. 한번 같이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믿고 천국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잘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했고, 이제 천국의 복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죠. 예수님처럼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고 그 친구들을 도와주고, 특별히 그 친구들에게 천국의 복을 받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천국 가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하는 그런 멋진 친구가 되길 바랍니다. 이런 친구들을 예수님은요, 기뻐하시고 또 자랑하시고, 예수님은 그런 친구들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여러분, 목사님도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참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주 만나는 시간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요. 안녕.